자, 접니다. 다정한 남자예요. 오늘은 우리 여우한테 간을 줄 건데요. 설화에 나왔듯이 여우가 실제로 간을 좋아하는지 궁금해가지고 이번에 간을 준비를 했거든요. 생식을 주기적으로 줘야 되긴 하는데 어떤 걸 줄까 고민하다가 기왕 주는 거 간도 줘보고 실제로 진짜 얘기 나오는 것처럼 여우는 간을 좋아할지 궁금해가지고 준비해봤는데 하나에 5,000원이요. 선지덩어리 같이 생긴 게, 전 징그러워서 못 먹을 것 같은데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간을 썰어서 줘볼게요. 통째로 다 먹으면 좀 그렇잖아요. 꾸러물 지킬 거예요. <laughs> 다니엘. 아유, 저기다 똥 쌌네. 아유, 다니엘 너무 똥을 잘 싸요. 환풍기 고장나서 그런가 냄새가 좀 나는데, 자, 다니엘 일로. 실제로 다 간을 좋아하는지 한번 먹여볼게요. 자, 다니엘 여기. 좋아하네. 얘 밥을 엄청 가렸는데? 핀서 들고 있는데도 하는 거 보니까. 저기 다니엘. 별로야? 응? <laughs> 그나마 좋아하는 사람 오니까. 들어와. 자, 다니엘 여기. 여기다 너 줄까? 관심 없어? 여기다 놓을게. 아, 야! 먹겠다는 거 말겠다는 거 의지가 없어 보여. 자, 한번 통째로 줘볼까, 다니엘? 근데 거기서 그걸 굳이 그래야겠니? 응? 좀 편하게 먹을 방법이 있잖아. 왜 거기서 그래야겠어? <laughs> 저게 진짜 열받게 하네. 자, 다니엘. 여기.
Nope.
별로야? 자, 여기 또 하나 더 줘. 먹어봐. 별로야? 넌 이거 빨가 이게 더 좋지? 여기 간식.
아, 누군 여우랑 친해지는데 4달이 넘게 걸렸다는데 전 얼마나 더 걸릴지 상상이 안 가네요. 근데 결과적으로 먹이를 주면서 친해지는 게 제일 빨라. 저는 확실한 거는 이 여우가 생각보다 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오히려다가 파충류들한테 간을 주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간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
키울 수 있겠지.
우리 향단이도 그렇고. 자, 이게 마지막. 없어. 이제 제 옆으로 많이 오죠. 다니엘. 귀여워. 너 어떻게 여기 한 명 있을 때하고 두 명 있을 때하고 차이가 나냐? 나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착한데. 자, 물통들도 다 작살을 내가지고 물통도 치웠어요. 여기 있는 물건들이 하나하나 빠지고 있어요. 다니엘로 인해가지고 다 치우고 있어요. 이 캣타워도 갖다 버릴 거거든요. 그렇지 다니엘, 캣타워도 없는 게 낫지. 없어? 자, 간은 다른 애들 줄게요. 이제 밥 먹는 거 못 봤죠? 이제 밥 좀 비쳐요. 잘 먹죠?
간이에요?
네. 드실래요? <laughs> 칼슘 좀 묻혀서 드릴게요. 이 블루통들이 간 먹으면 좋거든요. 자, 우리 얘는 최근에 밥 안 먹었거든요. 밥을 다 먹더라고요. 근데 이걸 주면 먹잖아요. 그러니까 비싼 것만 골라 먹는 놈이라는 거죠. 열받게 만드네. 야, 바크 들어갔잖아, 똥끼야. 이렇게. 열도 살짝 먹긴 했는데 큰 문제는 없고. 와, 밥 죽어도 안 먹었거든요. 비싼 건 골라 먹잖아요. 넌 절로 가라. 오지 마라.
키울 수 있겠지.
난리 났네 그냥.
가슴 쪽을 잡으면 막 움직이면은 그냥 이렇게 잡으세요. 이게 막 어떻게 될까 뭐 이러지 말고 <laughs> 그냥.
겁먹었어 아직도 겁먹었어. 아이씨, 너 친구들 여기 있다. 그렇게 무서워? 그렇게 무서워? 그렇게 무서워. 김평 재봐도 얘네가 이 동네 짱이야. 알았지? 이 동네 짱이야 얘네가.
걔끼리 다 쳐다보느라고.
한 4년 뒤면 너가 이길 수 있어. 조금씩 끊어서 먹어 바보야. Blue tongue을 키우면 좋은 이유 중 한참 이 시기 있잖아요. 딱 이 사이즈 때 blue tongue이 더 먹으면 애가 설사를 뽀직뽀직 할 수도 있어서요. 이번에 다른 애들도 줘볼게요. 자, 다음으로 매장 미케너스 꾹꾹까까예요. 얘는 뭐 주면 미치기 시작하지. 오.